길에서 한 여자가 거지의 컵에 동전을 던졌는데 그만 바닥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뒤에서 걸어오던 남자가 그 동전을 주워서 바로 카지노로 향했죠. 슬롯 머신에 동전을 넣고 첫 번째로 버튼을 눌렀는데 대박이 터져버렸습니다. 옆에 있던 사람들이 완전히 놀라서 입이 떡 벌어졌죠. 남자는 돈을 다 챙겨서 카지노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다 길에서 카드 게임을 하는 사기꾼을 발견했죠. 돈을 3배로 불려준다는 게임이었습니다. 3장의 카드 중에서 퀸을 찾으면 되는 간단한 게임이었죠. 남자가 100달러를 걸고 첫 번째 카드를 선택했습니다. 뒤집어보니 정말 퀸이었죠. 돈이 3배가 되어버렸습니다. 사기꾼이 한 번 더 하자고 했고 이번엔 더 빠르게 카드를 섞기 시작했습니다. 남자가 집중해서 지켜보다가 이번엔 500달러를 세 번째 카드에 걸었죠. 또 맞췄습니다. 사기꾼이 완전히 당황해버렸죠. 이번엔 화가 난 사기꾼이 또 한 번 더 하자고 했습니다. 그런데 남자는 카드를 전혀 보지 않고 사기꾼의 눈만 쳐다봤죠. 망설임 없이 가운데 카드에 돈을 걸었는데 또 맞췄습니다. 사기꾼이 완전히 빡쳐서 돈을 주지 않고 도망가 버렸죠. 이번엔 개 경주장에 가서 1번 개에게 전 재산을 걸었습니다. 1번 개가 1등으로 달리고 있었죠. 그런데 옆에 앉은 할아버지가 9번 개에 걸어서 지고 있었습니다. 남자가 표를 바꾸자고 제안했고 할아버지는 좋다고 했죠. 바로 그때 위층 방송실에서 물컵이 쏟아졌습니다. 전기가 합선되면서 카메라가 경주로에 떨어져 버렸죠. 모든 개들이 카메라 냄새를 맡으려고 멈춰섰는데 9번 개만 계속 달렸습니다. 결국 9번 개가 1등을 했죠. 할아버지는 깜짝 놀랐고 남자도 완전히 어이가 없었습니다. 이번엔 일부러 지려고 했는데도 또 이겨버린 거죠. 다음날 다른 도시로 가려고 기차역에 갔습니다. 그런데 또 복권에 당첨되는 바람에 기차를 놓쳐버렸죠. 나중에 회사에 도착해서 뉴스를 보니까 그 기차가 사고가 났습니다. 타고 있던 승객들이 모두 죽어버렸죠. 남자는 완전히 놀랐습니다. 또 운이 자신의 목숨을 구해준 거였죠. 다음날 다시 카지노에 갔는데 예쁜 여자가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여자가 10번에 전부 걸어보라고 했고 남자는 그대로 따라했죠. 룰렛이 돌아가서 정말 10번에 멈췄습니다. 엄청난 돈을 땄죠. 그런데 여자가 이건 시작일 뿐이라고 하면서 또 10번에 전부 걸어보라고 했습니다. 남자는 망설임 없이 또 걸었죠. 온 집중력을 10번에 모았습니다. 룰렛이 돌기 시작했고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였습니다. 결국 공이 또 10번에 멈춰버렸죠. 남자는 기뻐서 완전히 미쳐버렸습니다. 세상에는 운 좋은 사람이 정말 많다는 걸 깨달았죠. 엄청난 돈을 따고 나서 그 여자와 밤새도록 시간을 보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눈을 떠보니 여자는 사라지고 벽에 쪽지만 남겨두었습니다. 행운을 빌어준다는 글과 함께 번 돈의 절반을 가져가겠다는 메시지였습니다. 남자는 웃으면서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이 정도로 운이 좋다면 정말 살맛나겠네요.